할렐루야. 십이월 십일일 우리 Blessing Everyday Worship 또 함께 예배하시는 또 말씀 앞에 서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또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나의 눈가에 주름이 지고 눈물이 많아졌습니다. 잠시 눈 감고 뜬 것 같은데 어느새 여기 있습니다. 가슴 아픈 날도 많았었고 기쁜 날도 있었습니다. 짧은 여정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나의 여정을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나의 남은 모든 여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리라. 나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붙드시리. 지금까지 나의 여정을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나의 남은 모든 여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리라. 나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붙드시리. 네, 오늘은 디모데 후서의 말씀을 통독합니다. 우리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에이디 육십칠 년경 로마의 감옥에 있었을 때 디모데에게 쓴 서신입니다. 여기 로마의 감옥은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서 로마에서 가택연금 당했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한번 감옥에 갇히면 살아나갈 수 없는 그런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바울이 자기가 사랑하는 동역자였고 영적인 아들과 같았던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그런 유언의 말씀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쓰고 나서 일 년 안에 순교를 당한 것으로, 참수형을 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일 장에서 팔 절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이 장에서도 복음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복음을 맡겨라 라고 하면서 삼 절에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또 고난을 받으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 존재하고 있음을, 그리고 고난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삼 장 십이 절에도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이 세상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이죠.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며 경건의 삶을 살고자 할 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나누는 삶을 살려고 할 때 고난과 박해가 있다는 겁니다. 십사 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여러분, 배우고 확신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안에 거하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십오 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합니다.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요, 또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준비시킨다고 권면하면서 말씀 안에 머물라, 또 더 나아가서 말씀을 전파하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 장 이 절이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여러분, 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관없이 말씀을 전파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죽었던 인생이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 죽었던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는요, 다른 무엇이 아닙니다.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삼 절부터 보면 세상은 진리를 듣기를 싫어하고요, 말씀을 거부하는 세상이라 세상입니다. 삼 장에도 보면 말씀보다는 이 세상은 세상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은 부인하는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이라 할지라도 오늘 바울이 그의 아들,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은 먼저 너가 말씀 안에 거하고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라고, 바울이 이제 자기의 죽음을 예감하면서 디모데에게 유언으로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도 솔로몬에게 유언하면서요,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대로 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돼요. 신앙의 선배들이 어, 자기의 그 아들들에게, 자기의 자녀들에게 또 이 세대 가운데 권하고 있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오늘 모든 어, 성도들에게 구원을 주고 또 하나님의 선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구비시켜 주시는 그 말씀 안에 살고 말씀을 전하는 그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장 칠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자에게도니라. 바울은 자신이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믿음의 경주를 마쳤다라고 고백하면서 이제 주님께서 그 의로운 면류관, 이것은 승리의 면류관입니다. 그 승리의 의로우신 면류관을 자기에게 어, 주실 것을, 또 자기와 같이 믿음의 길을 걷는 이들에게 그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 절부터 이제 바울이 여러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짧게 언급하고 문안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바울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 인간적으로는 너무도 비참한 모습에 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십 절에 보면 자기와 함께 동역했던 데마, 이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자기를 배척하고 배신하고 믿음의 길을 저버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구리 세공업자였던 알렉산더는 바울을 대적하고 해를 입히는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이 그토록 만나고 만나기를 소망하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는 쉽게 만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주변의 동역자들도 복음을 위해서 각지로 떠나서 지금 남은 사람은 누가 외에 함께하는 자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감옥은 춥기 때문에 올 때 겉옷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정말로 이 바울의 마지막 외로운 그때에 바울 곁에 남아있는 사람이 너무나도 적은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모습도 이와 같을 수 있겠다 생각됩니다. 예수님의 마지막에 십자가의 모습을 봐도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되죠. 예수님도 바울도 일평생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나누는 그 삶을 살았지만 어, 예수님의 마지막에도 제자들이 다 부인하고 떠나갔던 모습들을 보게 되고요. 오늘 바울의 인생의 마지막에도 어, 자기와 함께 동역했던 어, 자들이 어, 배신하고 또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평생에 함께 동역했던 자들이 어느 순간 믿기를 거부하고 어, 음, 교회를 떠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목회하고 신행, 신앙생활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은퇴한 이후에 찾아오는 사람이 한 명 없이 이 땅을 또 그렇게 마무리하는 많은 목사님들도 지켜보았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고난이 있고 박해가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평생 복음을 전했던 바울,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돌에 맞아 거의 죽었다가 살아나기도 했고 여러 번의 풍랑을 경험하기도 했고, 그런 바울의 말년이 좀 편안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바울의 말년의 노년의 모습도 로마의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비참한 상황입니다. 음, 이런 상황을 오늘 바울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아, 바울은 자기를 배신한 자들을 용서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이것이 바울이 처한 현실이죠. 그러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한다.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바울은 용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라고 상처가 왜 없었겠습니까? 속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을 원망하지 않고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겠다고 결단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배반했지만 그러나 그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그들을 사랑함으로 용서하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 바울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년에 예수님을 닮은 그 모습이, 용서의 모습이, 믿음의 성숙이 바울에게 있었어요. 그리고 이 고난의 순간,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바울은 자기에게 남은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때에도 자기와 함께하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인데요. 어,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어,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어, 보니까 바울의 마지막까지 바울과 함께 계신 분, 어, 주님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바울은 아무도 없는 곳 같은 어, 그곳에 어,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알았던 겁니다. 주님이 바울 곁에서 힘을 주셨고요. 또 사자의 입에서 건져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십팔 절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바울은 여전히 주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그가 바라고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보니까 모든 이들이 자기를 떠나간 것 같은 그런 상황에도 여전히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동역자들이 생각이 납니다. 십구 절부터 브리스가와 아굴라, 또 오네시보로, 에라스도, 드로비모, 으블로, 부대, 아, 으블로 부대, 리오, 글라우디아, 디모데, 이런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떠오르는 바울의 모습을 어, 디모데후서가 이렇게 마무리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누군가 여러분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떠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배신하고 떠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주님이, 주님께서 여러분 곁에 계셔서 힘을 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면 여전히 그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또 주위를 둘러보면 오늘의 바울의 그 마지막 권면처럼 어, 바울이 돌아보았던 것처럼 내 곁에서 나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랑하는 아내, 또 자녀, 어, 또 믿음의 가족, 공동체, 교회, 어, 성도들, 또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마지막 권면처럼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께서 내 곁에서 함께 하시며 사자 입에서 나를 건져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그리고 마침내 의의 면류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바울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여러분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데, 이 고난의 자리, 이 좁은 길, 또 십자가의 길, 그러나 이 길이 생명의 길이고 진리의 길인 것을 기억하시면서 주님과 함께 이 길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그렇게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주님, 고난 가운데서도 어, 복음과 함께 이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또 어, 우리의 모습을 초라하게 여기지 않고 주님이 내 곁에서 함께하고 계심을 또 기억하면서 혹시 나를 떠나간 사람들, 배신한 자들이 있다면 또 그들을 향해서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용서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또 믿음 지키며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또 이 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오늘 같이 또 기도하시며 주 앞에 서시겠습니다.